여러분 안녕하세요. 곰도리다육입니다. 라이브를 조금 많이 진행하다 보니까 몸이 좀 힘드네요. 일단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제가 라이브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매주 수요일에 라이브를 할 거고, 그리고 그 주에 금요일이나 토요일 둘 중 하루 라이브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라이브 이외에, 라이브와 판매 영상 이외에 제가 분갈이하고 정보 드리는 영상을 지금 한 1, 2주 정도 못 올리고 있는데 안 할 거 아니고요. 계속 진행할 겁니다. 계속 진행할 건데 요새 조금 일이 많아가지고 못하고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뭐 겨울 대비 겨울에 조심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도 준비하고 있고요. 곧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품은 두들레야 그린그리니입니다. 그린그리니. 자, 글라우카와 같은 색감이죠. 목대가 굉장히 좋고요. 저는 사실 이 상품을 처음 봐서 라이브 때 되게 신나게 추천을 드렸어요. 실제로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고 3분의 2 이상은 판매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재고에. 빨갛게 물드는 상품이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초록색 두들레아들을 굉장히 좋아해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하얀색 두들레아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자, 사이즈는 요 정도 되고요. 목대 아주 좋습니다. 목대가 아주 좋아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다음 멀로 금입니다. 멀로 복륜금으로 금 아주 잘 들어간 애들이고요. 녹도 잘 나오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심지어 가격도 괜찮아요. 보통 이 정도 사이즈면 시중에서 3만원 이상 나갈 건데, 지금 내가 베란다에서 키워서 혹은 조금 해가 덜 드는 방향이라서 어렵다 하는 분들은 요런 녀석들, 금 들어간 애들은 사실은 해를 조금 덜 봐도 괜찮거든요. 아주 아주 뭐 그늘에서 키워도 된다는 말씀은 아니고요. 요런 녀석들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멀로 복륜금 24,000원입니다. 다음 상품 꽃 피는 사이즈의 염자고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올려드렸는데 한 번 더 올려드린 이유는 지금 꽃대 올라오고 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여기 지금 제 손이 있는데, 손가락인데 여기 보이시죠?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죠. 온실에서는 12월달 정도면 꽃이 필 겁니다. 여기도 지금 올라오고 있죠. 얘들은 먼저 필 거예요. 먼저 필 거고 안 올라온 녀석들도 곧 올라올 겁니다. 목대 아주 좋고요. 사이즈 생각보다 굉장히 좋아요. 키 높이가 거의 40cm 이상 될 거거든요. 옆으로 봐도 그렇고요. 조금 더 작고 잘 묵은 것도 있고 좀 더 큰 것들도 있습니다. 염자 꽃 피는 사이즈 40,000원입니다. 이 상품은 레드탄입니다. 레드탄 아주 노지에서 땅땅하게 묵어가지고 잎장도 엄청 두껍고요. 색감도 아주 예뻐요. 색감도 아주 예쁩니다. 얘들은 지금 자연군생들이고요. 포트 사이즈는 대략 한 10cm 정도 나옵니다. 얘들 가격은 10,000원짜리고요. 얼굴 2개짜리도 있고 얼굴 좀 큰 걸로 2개짜리도 있고 뭐 3개나 혹은 4두 정도 되는 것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걸로 말씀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군생은 10,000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외두도 있습니다. 외두는 6,000원짜리예요. 외두 하나로 얼큰이로 키우시는 것도 괜찮은 게 보시면 밑에 자구들도 나옵니다. 레드탄 군생 10,000원, 외두 6,000원이에요.
다음은 첼로입니다. 아가보이데스 종류들이 일반적으로 그냥 에케베리아 종류보다 약간 더 가격대가 나가긴 하죠. 창 종류들이. 그런데 얘는 이게 지금 이렇게 예쁘게 묵었는데 4,000원 밖에 안 해요. 첼로 보시면 발톱도 손톱도 아주 예쁘게 올라오죠. 뒷면에 각지면서 물도 들고요. 손톱도 길게 뻗어 있습니다. 첼로 4,000원짜리예요. 다음은 슈가베이비 자연군생입니다. 두수 많죠, 여러분. 두수 많고 얘네가 색감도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 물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어요. 이거 여기서 더 키우지 마시고 그냥 요대로 붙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포트 사이즈가 대략 10cm 정도 나오는 지금 사이즈고요. 두수가 얼굴이 크고 조금 적은 것도 있고 이렇게 아주 많은 것도 있습니다. 슈가베이비 가격은 8,000원입니다. 다음은 신라이입니다. 신라이. 이제 물 들고 있죠. 뭐 일본 신라이라고도 유통들 되는데 저는 그냥 신라이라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잎장 바깥쪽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게 특징이 되고요. 얘는 원래 안쪽은 조금 밝은 톤입니다. 안쪽은 막 이 바깥에처럼 초록색 진한 색이 아니고 약간 하얀 듯한 색감이 나와요. 얘네가 묵어도 그렇습니다. 신라이고요. 사이즈 확인하시고 가격은 10,000원짜리입니다. 다음 도감마리아인데요. 제가 가능만 하다면 여러분들한테 강매하고 싶은 상품입니다. 가격은 30,000원짜리고요. 옛날부터 매니아 생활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어떤 종자인지 어떤 품종인지 아실 겁니다. 정말 예쁩니다. 제가 보기에는 창 중에 아가보이데스 중에 원탑, 그러니까 1등이라고 봐요. 저는 만약에 너 하나만 키워라고 한다면 전 이걸 키울 겁니다. 도감마리아고요. 그 옛날에 미국에서 수입 들어왔던 그 비싼 녀석 맞고요. 가격은 30,000원이에요. 자, 요렇게 생겼고요. 군생도 있으니 군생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고 계신 게 도감마리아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에요. 3두 혹은 2두 있고요. 외두랑 지금 비교하시면 같은 엽성 같은 품종인 게 확연하게 보이죠. 근데 물은 지금 많이 말랐습니다. 물 말라서 얘는 심으시고 한 3, 4일만 있다 바로 물 주시면 사이즈 확 커질 거예요. 가격은 40,000원이고요. 도감마리아 자연군생 가격 40,000원이고요. 진짜로 안 키워보셨다면 얘 하나만큼은 제발 키워보시길 제가 권해드리고 싶어요. 도감마리아 자연군생과 외두입니다. 다음은 폴리린제아나 금이고요. 뭐 폴리린제, 폴리린드시아나 뭐 다 같은 표현입니다. 원래는 정확히는 폴리린지아나가 맞을 거예요. 폴리린드시아나라고도 하고요. 자, 물들면 이렇게 됩니다. 물들면 이렇게 되고요. 지금 얘들은 세력이 좋아서 물이 아직 안 들었어요. 요거 다 같은 품종이고요. 사이즈는 지금 7cm 화분입니다. 7cm 화분이고 폴리린지아나 백금, 폴리린지아나 금 가격은 4,000원짜리예요.
제가 오늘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아서 자꾸 말 실수를 하네요. 자, 롤리폴리 백금이고요. 롤리폴리 백금입니다. 롤리폴리 자체가 굉장히 강하고 예쁘게 물드는 품종이라 백금도 금이라고 할지라도 상당히 강한 녀석이에요. 자, 사이즈는 크지는 않아요. 대략 한 5cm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8,000원짜리입니다. 얘는 한 서너 개 이렇게 모아 심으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비싸지 않으니까요. 롤리폴리 백금 8,000원입니다. 우리연느, 연느라고도 그냥 유통이 되기도 하지요. 보통 저는 우리연느라고 처음에 접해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자, 굉장히 통통하고요. 8cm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네요. 8cm, 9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6,000원이에요. 6,000원. 얘도 아가보이데스 종류 중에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하네요. 우리연느 6,000원짜리입니다. 다음 상품 바실리사입니다. 바실리사, 저는 이번에 처음 접한 품종이에요. 교배돼서 나온 지 별 얼마 안 된 것 같던데요. 가운데가 이렇게 보시면 핏줄이 들어가듯이 물이 듭니다. 요 가운데가 지금 얘는 물이 아직 거의 안 든 거고요. 요쪽을 보실까요? 요 녀석을 보시면 물이 어떻게 드는지 살짝 보일 것 같네요. 자, 요렇게 드니까 참고하시고요. 바실리사 쌍두입니다. 가격은 6,000원이에요. 다음은 크리스피 뷰티, 크리스페이트 뷰티라고도 하고요. 9cm 화분에 거의 꽉 차 있는 외두 혹은 이런 군생들로 보내드릴게요. 가격은 5,000원이고요. 처음에 크리스피 뷰티 나왔을 때 가격 생각하면 굉장히 많이 저렴해졌죠. 9cm 화분입니다. 그리고 작아도 작아도 얘네가 아주 어린 녀석들이 아니에요. 이 묵을수록 프릴이 더 예뻐지고 더 두꺼워지거든요. 지금 그런 와중입니다. 그리고 살짝 붉은기도 돌아요. 가격은 5,000원씩입니다. 다음 상품은 허니핑크입니다. 허니핑크 외두와 군생이 있고요. 외두는 8,000원, 군생은 12,000원입니다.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군생도 상당히 예쁘죠. 보시면 안쪽에 지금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게 굉장히 예쁜 품종이고요. 생각보다 강합니다. 사실 이런 붉은 계열 창들이 약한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굉장히 강한 애들 중에 하나예요. 자, 허니핑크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외두 8,000원, 군생 12,000원이에요. 다음은 맥라이징입니다. 맥라이징 얘들은요, 보시면 약간 바깥 입장이 이렇게 회오리 치듯이 도는 매력이 있어요. 얘, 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반듯하게 자라갔다가도 나중에 묵으면 살짝 살짝 이런 식으로 잎이 꼬입니다. 이게 굉장히 예쁘고요. 색감도 지금 아주 예뻐요. 잎장 아주 통통하고요. 어린 녀석들이 아닙니다. 뿌리도 좋습니다. 맥라이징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요거는 16,000원짜리입니다.
다음은 백진주입니다. 생긴 걸로만 봐서는 제 추측으로는 블루 서프라이즈나 멕시칸 스노우볼 그리고 라우이 요 정도 교배가 되지 않았을까, 요것들 중에 두 개 정도가 교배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운데 줄도 살짝씩 들어가는 게 보이고요. 묵으면 조금 더 짧아지고 통통해지면서 백분이 더 강하게 올라옵니다. 백진주 6,000원짜리입니다. 다음 상품 피델리오입니다. 아직 물은 안 들었죠. 물은 안 든 대신 굉장히 넓고 짧은 잎, 엽성 좋은 것들로 제가 준비를 해놨고요. 개중에 자구단 놈도 있네요. 피델리오 얘들은 막 이렇게 라인이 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전반적으로 조금 더 핑크색으로 물이 들 겁니다. 가격은 16,000원이고요. 사이즈가 좋아요. 얘들 요대로 그냥 굳히지 마시고 조금 더 여유 있는 대로 심으셔서 계속 성장시키시면서 보면 훨씬 더 멋질 거예요. 피델리오 16,000원짜리입니다. 다음은 사과꽃입니다. 사과꽃 가격은 10,000원짜리인데요. 얘네가 적심군생인지 자연군생인지 제가 지금 잘 파악이 안 돼요. 잘 파악이 안 되고 품종 특성상 배송 중에 혹여나 분리가 될 수도 있는 녀석들이라서 그 점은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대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사과꽃 10,000원짜리입니다. 돌덩이처럼 딱딱한 휴밀리스예요. 아주 아주 얘네가 이 색감까지 나기 쉽지 않거든요. 오래 굳혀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만져도 하나도 안 떨어집니다. 굉장히 잘 굳어 있어요. 자연군생이고 자구도 많이 달고 있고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그 와중에 또 자구가 튀어나옵니다. 또 심지어 자구에서 자구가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냐면 이게 13cm 화분인데 넘칩니다. 한참 넘쳐요. 15cm는 나와요. 휴밀리스 16,000원짜리입니다. 차밍스톤, 얘네가 처음 교배돼서 나왔을 때는 7cm 화분에 조그만한 거 얼굴 하나가 거의 10,000원씩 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은 녀석들이고 대신 색감은 조금 더 들어야 돼요. 아직은 지금 보시면 얘도 예쁜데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더 예뻐집니다. 백분도 강해지고요. 사이즈 좋고 가격은 12,000원씩이에요. 자연군생입니다. 자, 철화 서너 가지 제가 소개하고 오늘 판매 영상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레드크라우스 철화고요. 지금 물 하나도 안 들었죠. 이제 물 들기 시작합니다. 아주 빨갛게 진하게 물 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쌩얼들 고루 섞여 있고 사이즈 좋은 것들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9cm 화분인데 한참 넘쳤죠. 한참 넘쳤고 가격은 6,000원씩입니다. 다음 상품 로지나 철화입니다. 로지나 철화. 얘들은 보시면 약간 길바 같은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잘 엮이고요. 자기 혼자도. 그리고 또 잘 풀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냅두시면 알아서 생얼도 생겼다가 또 철화가 엮였다가 할 거예요. 얘도 아직은 물이 하나도 안 든 상태라서 너무 초록색인데 하실 수 있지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물이 들어갑니다. 가격은 16,000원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으니까 조금 더 키워서 붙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미니마 철화입니다. 미니마를 안 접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요새는 오히려 미니마보다 미니마 금이 더 흔해져 버린 것 같은 그런 시장인데, 얘네가 물들면 굉장히 예쁩니다. 옛날에는 그냥 기본적으로 미니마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품종 중에 하나였어요. 오히려 요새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미니마 철화고요. 얘는 가격은 10,000원짜리예요. 사이즈가 좋습니다. 개중에 쌩얼이 달린 녀석들도 있는데 없다고 하더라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너무 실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작은 사이즈예요. 쌩얼들 거의 다 있고요. 너무 큰 녀석들만 유통이 돼서 가격 부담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번 라이브에 작은 사이즈 준비해봤는데 아주 반응이 좋았습니다. 지금 몇 개 남지 않았어요. 화이트팜 철화고요. 얘들은 키우실 때 요 시기에 살균제, 곰팡이용 살균제 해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여기서 오늘 판매 영상은 마무리를 할 거고요. 제가 토요일, 이번 돌아오는 토요일 오후 3시쯤에 라이브를 할 겁니다. 그때 또 새로운 식물들 준비해 놓을 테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